중앙여고 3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3차 다항식 px에 대하여 px 플러스 4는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고 5-px는 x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누어 떨어질 때 px의 3차항의 계수를 구하면 지금 문제에서 조건이 두 개 주어졌는데 첫 번째 조건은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2차 이상의 식으로 나누는 경우는 나눗셈의 항등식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이 부분들이 이제 왜 그런지 궁금한 학생들은 지금 2번 문제의 내용을 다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첫 번째 문장의 조건에서 px 플러스 4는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었더니 몫이 qx이고 나머지가 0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식이 정리되게 되고 얘를 px에 관해서 푼다면 x 플러스 1의 제곱 qx 마이너스 4라고 하는 px에 대한 식이 나와서 이 식을 1번식이라고 가정해 놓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에서 5-px는 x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누어 떨어진다 했기 때문에 얘도 지금 나눗셈의 항등식으로 적어보면 5-px는 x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누었더니 몫을 mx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mx고 나머지가 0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얘도 px에 관해서 정리해 보면 마이너스 px는 x제곱 마이너스 4에 mx 그리고 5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5가 되고 등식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한다면 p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4에 mx 요 등식 양변에 마이너스 곱했으니까 이 앞에 마이너스가 되고 마이너스 5는 플러스 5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2번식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2번식에서 지금 요 나누는 식의 부분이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자, px를 인수분해해서 한 번만 더 정리해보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mx 플러스 5가 되어서 요 항등식에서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는다면 좌변에 p의 마이너스 2는 나누는 부분이 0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 5라고 해서 p 마이너스 2는 5라고 하는 식값을 하나 얻게 되고 같은 방법으로 x에다 여기 부분이 0이 되게 2를 대입하게 되면 좌변은 p2가 되고 우변은 여기 부분이 0이 되고 뒤에 나머지 5만 남게 되어서 P2는 5라고 하는 식의 값을 찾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px의 최고차항인 3차항의 계수를 찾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1번식에서 여기 1번식에서 요 qx의 부분을 가정해서 잡아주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1번식 부분을 다시 쓰면 px는 x 플러스 1의 제곱이고 지금 3차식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요 몫은 앞에가 2차식이어서 목 부분은 1차식이 돼야 되고 1차식의 우리가 기본 형태를 문자로 잡아주게 된다면 그 1차식의 기본 형태를 A, M으로 바꿔 쓰겠습니다. 요 1차식의 몫의 부분을 mx 플러스 n 이렇게 가정해 주면 뒤에 지금 나머지가 마이너스 4가 되어서 이렇게 식을 표현할 수가 있게 되고, 위에서 구한 p-2와 p2를 통해서 mn에 대한 식을 두 개 만들어서 연립방정식으로 풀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1번식에다 x에 마이너스 2를 대입해 보면 좌변은 p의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2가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1 제곱하면 1이 될 것이고, 이 부분에 마이너스 2m 플러스 n이 마이너스 4가 될 것이고 p 마이너스 2가 5기 때문에 5로 바꿔놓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m 플러스 n은 9라고 하는 식을 하나 얻게 되겠고, 그리고 지금 요 1번식에다 다시 한번 p2가 5기 때문에 x에다가 5를 대입하게 되면 p5는 p5가 아니라 p2를 대입해야 되겠죠. 다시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P2가 5기 때문에 x에다 2를 대입하면 좌변은 p2가 되고, 지금 여기다가 2를 대입했기 때문에 3이 되어서 제곱하면 9 괄호 2m 플러스 n 마이너스 4는 그 값이 5가 되어서 요 식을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4가 우변으로 이항하게 되면 9에 2m 플러스 n이 9가 되고, 그리고 등식 양변에 9로 나누면 2의 m 플러스 n은 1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박스 안에 있는 두 개의 식을 연립해주면 마이너스 2m 플러스 n은 9고 2m 플러스 n은 1이 되는데 두 식을 지금 뺐을 때 마이너스 4m 우변은 8이 되어서 m은 마이너스 2가 되고, 그리고 마이너스 2를 여기다 대입했을 때 플러스 4 이항하게 되면 마이너스 4, n은 5가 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다시 한번 이제 식을 보면 px를 지금 x 플러스 1의 제곱 mx 플러스 n 마이너스 4로 잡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지금 여기서 구해진 m값과 n값을 통해서 완성되어서 지금 이 px가 x 플러스 1의 제곱 괄호 마이너스 2x 플러스 5 마이너스 4로 지금 나눗셈의 항등식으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문제에서 요구하는 3차 항의 계수는 요 앞에 x 플러스 1의 완전제곱의 최고차항인 x제곱과 지금 요 목 부분의 최고차항인 마이너스 2x가 곱해져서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2x 세제곱이 되어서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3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